안녕하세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밑에 지금 지우개 있는 것 같아요. 대형 인형이고요. 어, 이게, 응. 지금 이쪽 밑, 배 쪽에 지우개 있는데, 지우개 쪽만 저쪽으로 넘겨주면 어떻게 하면 될 거는 같은데요. 래핑인데, 이게 좀, 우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까비. 아, 아깝다. 으, 안 돼. 와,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나왔거든요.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지우개 때문에, 지우개 때문에. 이게 지우개 때문에 무게가 앞쪽으로 실려가지고, 지금 통 쪽으로 실렸죠? 자동으로 쏙 나오는 거예요. 어, 지우개 있네요. 이게 저 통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뽑아볼 건데요. 이거, 여기도 뭐, 저번에 잡화 있는 거고. 이걸 좀 치워야 되겠어요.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이거 다 빼, 아, 이게 좀 빼주면은 두 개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깨야 되냐? 일단은 꼈는데 빠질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지, 빠지죠. 빠져요, 빠져요. 이렇게 끼는 거 이제는 요즘은 좀 힘들어요. 아들, 아들이 딱 안 걸리는 이상은, 이거를 못 뽑을 것 같아요. 이거는 빼버리는, 차라리 탑으로, 오케이. 탑으로 만들어버리고, 다른 걸 덥다. 아, 선배님 좀 뽑자. <laughs> 갑자기 엄청나게 더워졌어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이제 밋밋해졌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마늘 선풍기 하나. 오케이. 이거 올려주겠다. 오케이, 올렸죠? 어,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 어깨 타기 될란가?
우와. 와, 큰일 났다. 아까는 좋은데. 깨라. 오, 잘 들었어요. 그렇지, 가자. 우와, 까비. 진짜 잘 들어갔는데, 이거는. 와. 이거는 망을 거의 안 왔거든요. 안아주면 나와야 되는데. 저기, 여기 되었어요, 여기. 지금. 정상 와리를 집어넣을 수밖에 없어요. 아, 아, 이것도 탑으로. 우와, 탑인데, 이거. 이만 원째죠? 잘라줘. 아, 이것도 좀 비례한데. 우와! 꼈어요, 꼈어요. 와, 이거 못 찍었네, 이거를. 넘기는 걸. 그렇지. 꼈죠? 무이브 모터. 사 회 남고요. 이건 치워야 되겠네. 아, 이거 치워야지, 이걸 빼는데. 그렇지. 우와, 우와. 이것도 빼야 되겠다. 아, 전매 특허 끼우기. 우야, 줄 걸렸다. 안 돼! <laughs> 줄 걸렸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네. 이거 속 완전 크레인이네, 크레인. <laughs> 이만 원 쿠폰. 열쇠는 몇 분일까요? 어... 짠. 와, 드라이기. 이, 어? 어? 자, 끈 거였습니다. 자, 종, 열쇠 종인데, 말이고요. 이게 뭐냐면, 닌텐도입니다. 닌텐도. 드디어 닌텐도가 들어가 있네요. 야, 근데 이게 될까요? 내가 나도 처음인데, 이거는 무조건 만원짜리. 이거 뭐 거의 순삭 정도입니다, 말하면. 왜냐면 이 물건값이 있기 때문에. 오, 뭐야? 우와, 나온 줄 알았다. 아, 이라 팍 치면 안 되는데, 이게. 이걸 안 하면은 그냥 쳐버리거든요, 기계가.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잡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돈 이렇게 쳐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하려고 제가 투터치를 하는 거거든요. 제발 가보자. 와, 열쇠 딱 들어갔는데.
가자. 나이스! 와, 이만 원. 내가 오만 원 주고 했거든요? 나왔죠? 영상 찍은 것 같은데? 많은 것 같은데? 와, 육 회 남았습니다. 우와, 닌텐도를! 와, 닌텐도를 뽑았어, 닌텐도. 일단 남았는 거를, 와, 놀랬어요, 놀랬어요. 위아따 가볍다. 주사위도 해볼까? 이거는 제가 찍으면서 할게요. 와이어에 걸려 있어가지고 안 돼요. 재밌네요. 이거 알도 있고 주사위도 있고 열쇠도 있고. 그리고 뭐하니? 응? 설마 이것도 걸리면 <laughs> 이겁니다, 이거. <laughs> 설마, 설마, 설마. 가자! 어, 뭐야? 아, 네, 아니네요. 와, 미쳤습니다, 진짜. 와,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만 원, 오만 원 주고, 와, 이만 원, 삼만 원 만에. 와, 닌텐도를. 초대박이네, 초대박. 이거 얼마짜리죠? 나 이게 얼마인지를 모르겠어요. 와, 대박. 아휴, 우와. 보스, 보스. 대박. 자, 재밌네요. 와, 이거 근데, 사장님 이거 보시면은 닌텐도 안 넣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삼만 원을 뽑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끊고했습니다.